제가 그동안 거리에서 삶을 살며 여러 위험들이 있었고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정말 제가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을 제가 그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여러분들에게 나누는 시간들을 가졌었습니다. 기억하고 계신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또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아니면 또 다른 경험들이 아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기쁜 소식을 우리만 알고 저만 알면 안 되겠지 않겠까요? 네. 이 기쁜 소식을 곧 복음을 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또 알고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가까운 이웃에게, 또 알고 있는 하나님, 그 친구에게, 또 그리고 여러분께서 사랑하지만 하나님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분들에게 전해드릴 수 있는 좋은 내용들로 오늘 함께 하겠습니다. 약 2주 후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각자의 마음에 품는 시간이 또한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침팬지 아시죠? 침팬지. 예, 침팬지. 침팬지 엄청 똑똑하죠. 예. 근데 침팬지는 똑똑해도 신을 찾지 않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신을 찾습니다. 지능이 높든 낮든 누구나 그렇습니다. 하지만 침팬지는 아무리 똑똑해도 신을 찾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인간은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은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실 때 인간의 코에 불어넣으신 하나님의 생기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자신에게 호흡을 나누어 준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인간이 신을 찾는 이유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목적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즉 저와 여러분을 만드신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 사랑하고 그분을 기뻐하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는 하나님을 찾을 수 없도록 우리의 눈을 덮어버렸습니다. 눈이 가려진 채 인간은 끊임없이 자신이 원하는 신을 찾았고 해와 달, 나무, 또 모든 자연들에 있는 것들을 섬기기도 하고 또 죽은 조상을 섬기며 또 훌륭한 가르침이나 깨달음을 준 사람을 섬겨왔습니다. 그러나 인간을 만들었다고 하는 세상 신은 없으며 당연히 그들이 말하는 구원도 헛된 답일 뿐입니다. 답을 가지지 못한 인간들의 학문이 인간은 저절로 지어졌다, 던져진 존재다 라고 주장하면서 인간 존엄성을 훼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이 내가 인간을 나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미 이런 정보가 주어졌는데 경험과 느낌이 허락하지 않는다고 배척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느낌과 경험과 느낌에 관계없이 사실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으면 사실이 아닙니까? 알지 못하고 이해할 수 없는 사실이 얼마든지 존재합니다. 죽음 후에 천국 아니면 지옥에 가게 되는 운명 앞에서 <clears throat> 바로 우리 인생을 누가 창조했고 왜 창조했는지 밝혀질 것입니다. 그것을 지옥에서 확인하게 된다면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지옥 갈 우리의 죄값을 죽음으로 대신하고 우리에게 내려질 하나님의 심판을 자신에게 돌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참신이시며 유일하신 신이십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런 말들을 합니다. 성경에는 믿을 수 없는 이야기가 너무 많아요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성경 읽어봤는데요. <laughs> 물이 포도주로 됐다는 둥, 물 위를 걷는다는 둥, 믿지 못할 이야기가 많던데요. 그냥 좋은 이야기만 골라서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성경이 쓰인 목적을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지 않는 것은 모두 거짓입니까? 사람의 마음, 이름도 알 수 없는 저 산이나 들에 있는 풀들, 또 모든 생물, 또 크기를 알 수 없는 저 우주는 어떤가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해되십니까? 이러한 것들을 연구하는 과학자들조차 답을 찾지 못한 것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진리를 받아들이기 싫어서 저절로 그렇게 됐다고 하는 것이 여러분도 아시는 진화론입니다. 물론 성경엔 인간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초자연적인 사건들이 많습니다. 성경은 세상의 윤리, 도덕책이 모자라서 주신 책이 아닙니다. 성경이 쓰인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라는 것, 그래서 반드시 죽게 되며 그 심판을 받고 지옥에 갈 것이며 지옥 간다는 것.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내려질 하나님의 진노를 대신 받기 위해 십자가에 지시고 죽으셨다는 것, 그리고 다시 사셨다는 것. 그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의 생명이 저와 여러분의 새 생명이 되어 거듭난 인생으로 천국에 가게 된다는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한 것입니다.
성경의 기적 이야기는 저와 여러분을 영원한 지옥불에서 영원한 천국으로 옮기실 수 있는 전능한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주고 또 믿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큰 배려이십니다. 아기가 아버지를 이해할 수 없어도 장성하면 알게 되듯 여러분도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점점 알게 됩니다. 여러분의 이해력에 생명을 걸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스스로 구원할 능력이 없음을 인정하십시오. 여러분의 이성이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이야말로 여러분을 구원하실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믿어지시죠? 하나님은 자식을 잃어버린 부모의 심정으로 세상 속에서 방황하는 이들을 애타게 찾고 계십니다. 지금도 찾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제가 아침마다 교회 예배 준비를 끝내고 나면 제 눈이 자동으로 향하는 곳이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바로 저 창문입니다. 창가예요. 왜 제가 창가를 눈이 향하는지 왜 그러냐면 바로 여러분들이 오시는 길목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보고 또 보며 어떻게 잘 오고는 계시는지 창밖을 바라보는 것이죠. 방금 읽어드린 하나님은 자식을 잃어버린 부모의 심정으로 세상 속에 방황하는 이들을 애타게 찾고 또 기다리고 계십니다. 제가 이렇게 경험을 하면서 참 아침마다 그 아버지의 또 하나님의 그 마음을 조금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그 애타게 찾으며 언제 오려나 하는 마음으로 항상 기다리고 계신다는 하나님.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러시아 어느 귀족의 마차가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 뒤를 굶주린 늑대들이 무섭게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마부가 마차를 끄는 말 4마리 중 2마리를 풀어 먹이로 주고 늑대들을 따돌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늑대들이 추격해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부가 말고삐를 귀족 주인에게 맡기고 마부 자신은 총을 쥐고 마차에서 뛰어내렸습니다. 귀족은 사력을 다해 마차를 몰아 마을에 도착했고 구조대와 함께 왔던 길을 다시 갔습니다. 그러나 발견한 것은 마부의 앙상한 뼈 몇 조각이었습니다. 마부는 사랑하는 주인을 살리기 위해 죽음을 선택한 것입니다. 참으로 주인을 향한 하인의 사랑이 정말 감동적입니다. 그러나 만약 마부를 살리기 위해 스스로 누군가가 늑대의 먹이가 되기로 자처한 주인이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그 사랑은 진정 정말 위대한 사랑이 아닐까요? 이 사랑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여 죄인이 되어버린 인간을 살리기 위해 내가 대신 죽을 테니 너만은 꼭 살아야 해라고 하시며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시고 구원을 이미 완성해 놓으셨습니다. 그 사랑을 믿기만 하면 사는 것입니다. 인간이 왜 지옥에 가는지 아십니까? 죄 때문입니다. 그러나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까지 하게 하시며 우리를 살리신 그 사랑 안에 들어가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애타게 찾고 있는 부모의 음성을 듣고도 꼭꼭 숨어버리는 자녀를 어떻게 다시 찾아 회복시킬 수 있겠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들었다고 변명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 하나님의 말씀 성경 요한복음 10장, 요한복음 10장 25절에서 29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예, 10장. 요한복음 10장 25절에서 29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시는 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시며 정말 죄인인 우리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하시며 또 죽기까지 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오늘 묵상하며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